자, 우리 가을 기도로는 신묘장구 대다라니를 하도록 할게요. 가을 기도로 신묘장구 대다라니를 하는 이유는 뭐냐면, 우리 속히, 하루 속히 삼매, 득 삼매, 속득 삼매, 속득 빨리 삼매를 얻자. 하루 빨리 삼매를 얻자라는 그런 이유로 우리 가을에는 신묘장구 대다라니를 합시다. 우리가 삼매가 부족해. 삼매. 삼매력이 아주 이렇게 충만해야 되는데 삼매력이 좀 부족해요. 삼매력이 부족하다는 말은 뭐냐면 삼매의 반대말은 뭐겠어요? 삼매의 반대말은 산만이지. <laughs> 산만한 거예요. <laughs> 크다라는 게 아니고 그냥 산만하다. 사람이 너무 줏대 없다. 뭐 부잡하다거나 부잡스럽다라거나 또 뭐라고 하는데 정신없다. <laughs> 이제 그 사람이 정신없고 산만한 이런 이게 삼매라는 말은 집중된 고요, 집중된 고요를 말하잖아요. 사람이 타고나길 산만한 사람이 있어요. 타고날 때부터 산만한 사람. 그 나은보살님은 타고날 때부터 약간 산만한 스타일. 뭐 <laughs> 역마살이 많으면 타고날 때부터 <laughs> 산만. 다 일로 갔다 절로 갔다 일로 갔다 절로 갔다 이렇게 지금도 지금 몇 분 사이 왔다 갔다 막 하시죠. 희재보살님도 산만한가? <laughs> 왔다 갔다 하고 왔다 갔다 가만히 있질 않고 그러잖아요. 이게 역마살이 많으면 약간 산만함이 있어요. 역마사람이 아는 사람에게 한 곳에 오래 있으면서 수행을 하라. 이거 안 맞는 거예요, 사실. 안 맞아요. 그러면 여기 있다가 저기 있다가 어디서나 삼매에 들어야 된다라는 거죠. 삼매에 들기 딱 이렇게 사주로 얘기하면 안 되지. 그 사주는 <laughs> 명리 시간에 공부하고, 네. 우리한테는 삼매가 진실로 꼭 필요해요. 왜 삼매가 굳이 필요하겠어요? 우리가 사는 시대는 혼을 빼놓는 시대에 살고 있어요, 우리가. 이런저런 일로 혼이 빠져요. 우리가 제일 혼이 빠지는 건 뭐 때문에 혼이 빠져요? 재물. 재물이 나를 산만하게 만들어.
주식이 오르면 기분 좋다 이렇게. 주식이 빠지면 혼이 달아나. 뭐 그래서 아무 생각이 안 나. 이 재물이 많아져도 빠져도 자꾸 우리는 공격당해요, 마음이. 그러려면 이 재물을 주시할 게 아니라 마음을 주시해서 산만함을 삼매에 들어야 돼요, 삼매. 또 이거 말고도 많죠. 관계. 관계에서 우리는 자꾸 관계에 집중을 하면 내 말을 집중해주고 나를 이렇게 우대해주는 사람은 없어요. 예, 우리는 모두 다 원하죠. 우리 아들이 나만을 바라보길 바라고, 여러분들이 좋아하는 애인이나 남편이나 부인이나 뭐 누군가가 나를 지지해주길 바라지만 사람들은 모두 다 똑같이 나만을 지지해주길 바래요. 그러다 보니까 자꾸 관계를 하면 관계하면서 마음이 흔들려요. 마음이. 관계에 집중을 하면 마음이 힘들어. 흔들리죠. 마음에 집중을 해서 삼매를 얻어야 돼요. 이건 타고나기도 하지만 길러지기도 하는 거예요. 삼매력은 기르는 거예요. 길러야 된다고 생각을 해야 돼요. 어떻게든 내가 이렇게 꿋꿋하게 쭉 밀고 나가는 이 삼매력, 흔들리지 않는 삼매력을 반드시 얻어야겠다. 그러려면 이 삼매에 집중된 힘이 필요한데요. 그래서 우리가 염불 같은 거를 주목하자. 참선도 좋은데, 참선도 집중하는데 좌선 딱 해서 이먹고 이렇게 하면서 뭘까, 무 이렇게 하면서 또 이렇게 해나갈 수가 있는데, 이제 무 이먹고 판치 생모 이렇게 할 수 있는데, 그거는 조금 이제 발심이 조금 더 커져야 돼. 내가 반드시 이거 해야겠다라는 발심이 좀 커야지 이 화두를 통해서 참선을 해나갈 수가 있어요. 그냥 우리가 발심이 더 커지기가 쉽지가 않잖아요. 그냥 보편적으로 누구나 도전해서 그냥 초보자도 그냥 쉽게 할 수 있는 이런 것은 염불이죠. 집중해서 할 수 있는 게 염불입니다. 우리 제일 쉬운 거는 관세음보살이에요. 관세음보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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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관세음보살 이렇게 소리를 내는 이유도 집중하기 더 쉽기 때문에 소리를 내라는 거예요. 마음속으로 속으로 관세음보살, 이렇게 해도 되긴 하지만 이상하게 속으로 이렇게 하다 보면 자꾸 딴 생각이 더 이렇게 많이 일어나요. 그래서 집중되는 시간이 별로 이렇게 효과가 없어. 시간 대비 이 삼매에 들어가는 효과가 별로 없어요. 그렇지만 소리를 내서 관세음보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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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쭉 들어가면 그러면 시간 대비 집중된 효과가 굉장히 좋아요. 우리가 이 삼매에 들려고 하는 이 순간, 이 삼매에 들려고 하는 이 시간을 확보를 해야 된다. 하루에 30분, 1시간 또는 뭐 2시간, 3시간도 좋아요. 자기 전 해도 되고 아침에 일어나도 되고 해서도 되고 삼매에 드는 시간을 확보하자. 그리고 그 목표를 세워야 돼요. 매일매일 해야 되거든요. 우리한테 공격 들어오는 건 매일매일이기 때문에 매일매일 삼매에 들어서 마치 내가 아침 먹고 점심 먹고 저녁 먹고 그래야지 이렇게 신체가 허기지지 않고 영양분을 보충해야 되듯이 내 마음에도 보충을 해야 되는 것이 이런 삼매의 힘이에요. 그 중에 이제 우리는 그래도 한 단계는, 1단계는 이제 올라왔으니까 관세음보살, 관세음보살이 좋은데 그 다음으로 주문을 외우는 거. 나무라다나다라야 나무할야 바로기제세 바라무지사다바야 마사다바야 마그러니가 이렇게 하면서 이제 앉아서나 자나깨나 누워서 나무라다나다라야 나무라다 아침에 눈 뜨자마자 나무라다나다라야 나무라다 세수할 때도 나무라다나다라야 밥 먹을 때도 나무라다나다라야 이렇게 하려고 노력을 해야죠. 이렇게 하자고 지금 이런 가을에 올 가을 엄청 좋을 걸로 예상이 돼요. 올 가을 역대급으로 아주 좋은 가을이 될 것 같아요. 왜냐고요? 그냥요. <laughs> 그냥 올 가을은 너무 좋을 것 같아. 행복할 것 같아요. 우리가 기도하기 좋은 가을을 맞이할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이 기도하기 좋은 가을에 칠면장구대단을 나무라다나 쭉 하면서 해야 되겠죠. 자, 이렇게 내가 내 정신 상태를 뜯어 고쳐야겠다. 뭐 rebuilding을 mind building, mind build up을 해야겠다. 해가지고 이 mind building 작업을 쭉 하면 이 하는데 삼매는 반드시 필요하지만 거기에 이제 같이 또 필요한 것들이 이제 사람이 통찰의 힘이 통찰해서 선과 악의 선악, 무엇이 선이고 무엇이 악인지 이런 것들을 알아야 되는 그냥 좋은 게 좋은 거다 이래가지고는 또 안 돼요. 우리가 엊그저께 광복절 했잖아요. 광복절은 이 독립투사들이 열심히 노력을 해서 광복절을 맞은 건 아니지만 그래도 독립의 역사가 있지 않았다면 그럼 우리는 뭐냐? 그렇죠. 이게 우리가 깨달음을 얻는 것도 뭔가 의미를 부여하기 때문에 이거 깨달음 얻어서 내가 해탈을 해야지 해서 출가도 하고 정진도 하잖아요. 그런데 대한민국 사람으로서 일제 치하에 독립운동하는 사람 한 명도 없었다. 그냥 내 아부나 하고 시키는 대로만 하고 살았다. 이러면 이게 우리 그 조상님에 대한 자긍심이 없잖아. 뭐 안중근 의사, 윤봉길, 이준열사 이런 사람들이 있어서 이렇게 항거하고 막 이렇게 했었기 때문에 지금 우리도 이렇게 불의에 항거하는 이런 게 있잖아요. 이렇게 훌륭하게 해내는 이런 사람들에 대한 존경심. 나도 그런 일이 있으면 나도 해야지. 이 정의감 이런 것들. 그런 것도 알아야 되지만 또 이제 반대로 너무 정말 악랄하게 뭐 이렇게 자행하고 정말 이제 역사에 야, 이런 사람은 진짜 나쁜 사람이다 라고 하는 그런 사람을 소개해 줄게요. 인물 근현대사. 그래서 이 사람은 악인으로 우리가 꼭 알아야 되는 사람이다. 어떤 사람이냐? 김창룡이라고 했다. 김창룡. 김창룡이라고. 이름을 아들 낳았는데, 손주 낳았는데 이름을 김창룡이라고 짓지 마세요. 재작년에 그 경찰청장 김창룡이었어. 검색하니까 경찰청장이, 아, 김창룡을 아들 이름으로 쓰면 되나. 이게 어떤 사람이냐면 1920년에 태어나서 20살에 일본군에 입대를 해. 그래 헌병이 돼요. 그래서 만주에 가가지고 혁혁한 공을 세우고 막 4, 5년 동안, 3, 4년 동안 수십 개의 그 항일단체 또는 내 항일단체뿐만 아니라 뭐 이제 어떤 단체들, 일본의 적이 되는 그런 단체들을 솎아내는 혁혁한 공을 세워. 그래서 3년 만에 계급이 소위인가요? 한국인이 소위되는 거 어렵잖아. 소위인가 중위까지 쭉 올라가. 얼마나 일을 잘하는지. 누굴 때려잡았죠? <laughs> 독립군을 때려잡는 걸 너무 잘한 거야. 너무, 너무 유능해.
그래가지고 해방이 됐는데, 해방이 돼서 이제 이렇게 저기 잡혀가지고 사형 선고를 받아요. 근데 열차에서 탈출을 해. 소련군한테 또 잡혔는데 또 탈출을 해. 그래서 북한에서 있다가 북한은 막 이렇게 일제시대 때 부역한 사람 다 처형하고 막 그랬거든요. 남한으로 내려와. 남한으로 내려와. 북한에서 남한으로 가지고 우리나라의 국군 뭐 이렇게 단기 교육하는 거기에 들어가 한 50일 정도 단기 교육하는 데가 있어요. 거기 들어가서 그 장교가 돼요. 소인과 중위로 장교가 돼. 그런 사람을 받았어. 1947년에 그 군의 단기 속성반에 들어가가지고 들어갔단 말이죠. 왜냐면 우리나라에는 미군정 시대에 일본 경찰 또 일본에 부역했던 사람들을 다 그대로 고용했어요. 그거는 우리가 스스로 정권을 잡았으면 그런 일이 생기지 않았죠. 내가 미군이라 해도 내가 미군인데 한국에 이렇게 점령해가지고 우리가 좀 다스려야 돼. 그럼 편하게 살려고 하지. 뭐 이 사회를 뜯어 고칠 생각이 있었겠어요? 그래서 일본에서 부역했던 그 사람들 그대로 다 갖다 썼어요. 처음에는 사람들이 다 도망가서 뭐 내가 처벌받을까 봐 엄청 다 도망가고 그랬는데 나중에 미군들이 괜찮아 괜찮아 다 모여 우리가 써줄게 해가 다 썼단 말이죠. 그래가지고 이 김창룡은 거기서 탈출해가지고 남한으로 그 소식을 들었는지 남한으로 와가지고 47년에 교육받고는 군에 이제 들어가가지고 또 여기에 이제 이승만 박사님께서 이 김창룡을 엄청 등용하기 시작해요. 이승만 박사가 우리나라 와가지고 이렇게 정치 활동을 하는데 워낙 성격이 고고하셔서 남들하고 타협하고 같이 뭘 정권을 만들어 연정을 해내고 이런 것들을 못 하셨어요. 그래서 이름은 훌륭하시나 이승만 박사님이니까 그 정치권 내에서는 인기가 없었어. 누구도 이승만을 찍을, 처음에는 이름이 훌륭하니까 명패가 브랜드가 대단했잖아요. 브랜드 파워가 엄청 좋았는데 막상 와가지고는 저 혼자 독불장군이니까 인기가 없었거든요. 어쨌든 이런저런 거 하면서 이승만 박사님이 대통령 되고 정권을 막 휘어잡았죠. 대통령도 됐잖아요. 그럴 때 이제 김창룡에게, 김창룡이 뭘 했냐면 숙군 작업을 했어요. 군에 있으면서 군에 있는 공산주의자들을 솎아내는 작업을 했어요. 그래서 처형시킨 거야. 아직 이제 6.25 사건이 일어나기 전이죠. 일어나기 전에 군대에 한 5천 명, 6천 명을 군에 있는 빨갱이 다 잡아내. 그래서 전부 다 잡아내가지고 한 4천 명인가를 4, 5천 명을 처형시켰어요. 그 중에는 빨갱이 아닌 사람도 있었어요. 그 당시에 군 병력의 한 3분의 1 정도를 솎아냈다고. 어떤 부대의 3분의 1 정도를. 전체는 뭐 10만 명인데 10만 명 중에 거의 뭐 5천 명을 솎아가지고 그 작업을 김창룡이 했어요. 그래가지고. 그리고 또 이제 6.25 전쟁이 일어나고 나서도 그때 부산에 이렇게 가면 부산에서 부산이 임시 수도였거든요. 그때 국회도 이제 부산에서 국회도 하고 그 1948년에 대통령이 됐는데 임기가 2년이에요. 당시에 초대 대통령은. 그런데 전쟁이 일어났잖아요. 그래서 재임을 해야 되는데 국회의원들이 뽑아서 당시에. 근데 당시에 국회의원 부산에 모인 야당도 많았거든요. 본인 당이 별로 없었어. 나를 찍어줄 사람이 별로 없었는데 당시에 군을 이용해서 특히 김창룡을 이용해가지고 그때 국회의원들이 탄 버스를 크레인으로 막 밀었다 뺐다 밀었다 뺐다 겁을 엄청 주고 체육관 같은 데다가 이제 밀어놓고는 군인들이 총칼을 탁 뒤에서 하고 선거에 투표해 투표해 투표도 앉아 서 앉아 이런 거였거든요. 뒤에 총칼이 있는데 <laughs> 반대 <laughs> 누가 반대를 해. 그래가지고 이승만이 재임을 한 거예요. 그 작업을 누가 했냐? 김창룡이 했단 말이죠. 김창룡이 조작한 뭐죠? 이제 간첩 수없이 많아요. 어떤 때는 부산에서 이렇게 관짝에다 총을 잔뜩 넣어놓고 이동하다가 이거를 이제 발견해가지고 이거 지리산 빨치산들이 그 총칼을 사는 거다. 이렇게 조작해가지고 이 조작해서 해가지고 이승만한테 나중에는 양자라고, 이승만의 양자가 돼. 나중에 40살 다 돼가지고는 37살인가 그때 암살당해서 죽거든요. 그때 암살당해서 죽을 때 이승만이 세 번이나 그때 시신을 보면서 이승만이 통곡을 하면서 내 죽었다 이러면서 이렇게 세 번이나 가가지고 이렇게 그 장례식장에 이렇게 가서 계속 추도를 하고 있다라고 그러잖아요. 그 백범 선생 돌아가셨을 때는 한 번도 가지도 않았거든요. 그 조문도 안 갔어, 조문도.
그런데 그 사이에 뭐 이 사람이 한 만행은 그야말로 공작정치, 조작정치, 공산주의자를 색출해내는 이런 것도, 그러니까 백범 선생을 총으로 쏜 사람이 안두희거든요. 안두희가 이제 끌려가서 사형 선고를 처음에 받을 거 아니에요. 그런데 안두희 보자마자 아이 동지 잘했어, 수고했어 라고 한 사람이 김창룡이란 말이지. 그리고 안두희는 사실 이렇게 사형을 받아야 되잖아. 그렇지 않고 계속 뒤에서 봐주고 봐주고 해가지고 풀려나게 해서 나중에 안두희가 그 개인 사업까지 하거든요. 부자가 돼. 그러다가 나중에 안두희도 누구한테 총 맞아 죽던가 그러는데 그때까지 뒤를 다 봐준 게 또 김창룡이에요. 이 사람이 계속 승진해가지고 나중에 암살당해 죽을 때는 소장이었어, 소장. 별 달았다고, 별 달았어. 그리고는 죽고 나서 이제 중장으로 추서까지 해줬어. 한 단계 더 올려줘가지고. 그리고 이제 뭐 50년대 일어났던 거의 모든 정치 조작 사건 이런 것들을 김창룡이 다 주도를 한 거예요. 그러니까 가장 아주, 아주 악랄하게, 뭐, 빨갱이 아닌데, 그 빨갱이를 일부러 만들어가지고 감옥에 쳐넣고 뭐하고, 나중에 김창룡의 부하가 김창룡이 죽고 나서 다 불거든요. 실토를 해. 그 사람이 분 것만 해도 한 열 몇 개야. 그 사건들이. 근데 그걸 이승만 박사님은 너무 잘했다, 잘했다 하면서 내 아들이다 해가지고 굉장히 중용했잖아요. 그래서 가만 보면 이런 악랄한 방법으로 대한민국 근현대사를 완전히 그 쓰레기로 만들어버린 사람, 또 이런 사람이 엄청 훌륭하고 좋다고 고용해서 야, 내 아들로 삼아가지고 이렇게 하는 이런 게 이승만 박사님이라고. 독립군을 완전 때려잡던 이런 나쁜 놈을 그 국군의 이제 최고 소장까지, 뭐 특무사령관인가? 뭐 이렇게까지 해가지고 올려놨단 말입니다. 그런데도 우리는 이런 역사를 제대로 보지 않고 이승만이 훌륭하시다고 다큐멘터리도 KBS 방영도 이렇게 하고, 또 이렇게 이승만 기념관 만든다고 또 이렇게 하고, 공부하면 할수록 야, 이거는 너무 아니다라는 이런 거죠. 제가 이렇게 삼매를 얘기하면서 삼매를 흐트른 것이 때로는 이런 정의감이 삼매를 흐트리기도 하죠.
이렇게 이제 우리가 정의감이라는 것은 좋을 수도 있고 나쁠 수도 있어요. 내 틀이 너무, 내가 생각하는 것이 너무 강하면. 그 법당에서도 그래요. 법당에서도 이렇게 보면 그 양초를 끄는 것도 처음에는 잘 모르잖아요? 촛불 좀 끄세요 라고 하면 어떻게 끄겠어요? 잘 모르는 사람이 처음 왔는데 촛불을 끄세요. 촛불 좀 꺼주세요 하면 어떻게 보여? 훅 부는 거지. <laughs> 당연하지. <laughs> 배운 것이 없는데 훅 부는 거지. 근데 그런 거를 절에 온 지 10년이 지나도 들어본 적이 없을 수도 있잖아요. 꺼본 적이 없고 끄는 사람만 끄잖아. 법당보살만 대체로 끄잖아. 여러분들이 와가지고 촛불을 끄고 하는 일은 잘 없어요. 큰절 통도사 가서 촛불 켜고 촛불 꺼봤어요? 그리고 통도사만 다니면 10년, 20년 죽을 때까지도 몰라. 훅 하면 안 된다는 거. 그런데 훅 하면 안 된다는 걸 모르는 사람한테 촛불을 훅 하고 끈다고 가서 그러면 안 된다고 막 이렇게 막 혼을 내고 이러면 그러면 또 안 되잖아요. 예, 이렇게 절에서 법당의 일들은 참 다양한 게 많아요. 영단에 뭐 이런 거, 또 불전에 이렇게 향 피우고 초 피우고 뭐 이런 게 있는데, 향 피우면 되게 좋은 건데도 향 딱 피면 달려가가지고 바로 끄면서 <laughs> 보는 앞에서 바로 끄면서 이제 향 피우면 안 된다고 <laughs> 혼내고 막 이렇게 이런 일들, 내 생각이 옳다라고 그렇게 여겨지면 그게 이제 막 그 생각이 바뀌어지지가 않는 이런 경우가 너무나 많아요. 뭐 등표도 이렇게 다를 수도 있고 저렇게 다를 수도 있고, 뭐 부처님도 이렇게 모실 수도 있고 저렇게 모실 수도 있고, 뭐 다양하게 할 수가 있는데, 그런데 이제 우리는 내 생각에 황룡사는 이렇게 다 깔아놓고 있지만 어느 절 가면 이렇게 하면 혼날 수도 있는 거예요. 왜 깔아놓냐고. 이렇게. 그래서 이제 다 다른 거거든요. 근데도 내 생각과 다른 것들이 딱 나타나면 바로 말을 해요. 그 습관을 빨리 고쳐야 되거든요. 그냥 놔둬야 되는데. 그 말을 할 필요 없거든요. 본인이 아니다 싶으면 그분이 다 가고 나면 본인이 고치면 되거든요. 다 가졌, 이렇게 갈 때까지 지켜보고 있다가 이건 아닌 것 같은데 해서 이렇게 다시 다 고쳐놓고 이렇게 하면 되거든요. 가지도 않고 있는데 막 뭐라 하고 이러면. 그러니까 정의감이 사람이 이제 원칙은 있어야 되죠, 당연히. 근데 이제 정의감도 과하거나 약하거나, 과해도 문제, 약해도 문제. 그럼 뭐냐? 이건 조절을 해야 되는 거예요, 조절을. 정의감도 조절.
이제 그렇게 해서 정의감, 이렇게 중생을 구제해야겠다 이런 생각을 갖는 것도 꼭 필요하잖아요. 우리 절에 다니는 여러 불자들 꼭 가져야 될 생각 중에 하나가 중생을 다 건지오리다. 반드시 번뇌를 다 끊으리다. 중생을 다 건지오리다. 어떤 상황에서도 내가 어렵고 힘들게 사는 중생, 번뇌로 헤매는 중생을 반드시 건지하겠다. 이런 원칙을 크게 가져야 되는, 크게. 그래야지 흔들리지 않을 수 있는. 우리가 삼매 나무라다라다라 열심히 하는 것도 꼭 필요하지만 이런 삼매를 뒷받침하는 원력, 중생을 다 어떤 중생이든 건지오리다 했을 때, 건질 때도 이렇게 결연한 마음이라고 해서 이제 중생에 대해서 막 달려들고 이렇다라는 게 아니죠. 시의적절하게. 중생이라고 해가지고 중생은 가난하고 아프고 힘든 이 사람만 중생이냐? 그런 도 아니고 이재용도 중생이다. 이러면서 이제 재벌도 중생이에요. 그 중생에 대한 마음에 대한 원칙 이런 것들에 대해서도 잘 알아야 되겠죠. 하여간에 이번 가을에는 이렇게 그 삼매 들기 들어야 된다는 원력을 꼭 세우셔서 다 같이 신묘장구대다라니 열심히 한번 해보도록 합시다. 신묘장구대다라니 한번 세 번 해볼까요? 같이? 나무라다나다라야야 나마갈야 바로기제 세바라야무지 사다바야마 사다바야마 가루니가야 옴살바바이수다라나 가라야 다사명 나마가리다바 이마말야 바로기제 세바라다바 이라간다나마가리 살벌다사다남수바나의 염달바보다남 바바마라미수다감다냐타우 마로게 하루가 마지로가 지가란제 헤이아레 마무지 사다바 삼마라 삼마라 하리나야 우루우루 갈만 사다야 사다야 도로도로 미연제 마음미연제 다라다라 다른다리 한마라 물제 이로게제 마라나 미사미 나사야 나베 사미 사미 나사야 모자라 미사미 나사야 우루우루 마라 우루 하레 바라 마나 바다라 다라 제리 제리 소로소로 문자 문자 무다야 무다야 메다리야 이라간다가 마사 널사람 바라가리나야 마나 서마시다야 서바마시다야 서바시다 위에 세바라야 서바 이라간다야 서바 바라 무카이가 무카야 서바 바라마 서바 상가섬나래 모다나야 서바 마라구타나라야 서바 가마사간다 이사이세다가린나이나야 서바 미야그라 절마이바산나야 서바 나무라다나다라야 나마갈야 바로기제 세바라야 모지 사다바야 마 사다바야 마 가루니가야 움살바바예수다라나 가라야 다사명 나마가리다바 이마말마라 이라간다 나마가리나야 몰다 이사미 살벌다 사다남 수바나이 염살바보다남 파바마라미수다음나는 타우마로게 하루가 마지로가 지가란제 헤야레 마무지 사다바 삼마라 하레나야 구루구루 갈마 사다야 사다야 도로도로 미연제 마음연제 다라다라 다른 날에 세바라 자라자라 마미마라 마라 물체 이로게 나사야 나비사미사미 나사야 마자라미사미 나사야 후루후루 마나후루 하레바나마 나마사라사라 시리 소로소로 문자 문자 무다 무다 메다리에 이라간다 가마사늘 사람 바라가리나야 마라스마시다야 서바마시다야 서바시다 위에서 바라야 서바마라 무카지가 무카야 서바마라마떼 서바자그라육다 서바성금나래 무다나 서바마라부타더라 서바마사간다 이자이스다 하린다 이나야 서바미야그라젤마이바산나야 서바나무라다라다라야 나마야 바르기 세바라야 무니 사다바야 마사다바야 마 타라나가라야 다서명 나마가리다바 이마말려 바르기제 세바라다바 이라간다 나마가리나야 월다 이사미 사벨다 자다람 수바나이 염살바구다람 밤마람 미수담 다다우 마르게 아르가 마지루가 지가란제 아레마 무니 사다바 마라 마라 아리나야 구루구루 걸마사다야 사다야 도로도로 미연제 세바라 자라 자라 마라 민마라 마라 물제 로게 선베라 라미 사미 나사야 나베 사미 사미 나사야 마자라미 사미 나사야 후루후루 마라 후루 하레바나마 나마사라 자라 시리 소로소로 문자 문자 무대야 무대야 메다리에 이라간다 가마다늘 사람 마라가리나야 마라 스바시다 스바시다예 스바라야 스바 이라간다 스바 바라 무카지가 무카가야 스바 바라마다 스바 샤그라육다 스바 성금나래 무다라 스바 마라구타더라 스바 바마사간다 이자이체다 가린다 이나야 스바 묘그라들마이바사 나무라 다라다라야 나말야 바르기 세바라야 서바 나무라 다라다라야 나말야 바르기 세바라야 서바 나무라 다라다라야 나말야 바르기 세바라야 서바. 이걸 혼자 하는 버전이에요. 혼자 할 때는 이렇게 이렇게 하고, 다 같이 합성할 때는 이제 맞춰서 하고, 그렇게 이제 걸어 다닐 때, 혼자 앉아 있을 때, 이렇게 다 같이 할 때 이렇게 조금씩 조금씩 다르게 하는데요. 더 빨리 해도 돼요. 더 빨리 해가지고 <laughs> 더 빨리 해도 괜찮으니까. 빨리 할 때에 이제 중요한 것은 우리가 삼매가 중요한 거거든요. 빨리 하는 게 중요한 게 아니고, 빨리 하는 이유는 더 이렇게 고도에 집중을 하기 위해서 하는 것이지 한 번이라도 더 많이 하려고 하는 건 아니거든요. 그래서 내가 평정심을 가지고 이렇게 그 집중을 쭉 할 수 있는 그 선에서 빨리 이렇게 쭉 하면 괜찮아요. 아주 좋아요. 그래서 다라니가 그래서 이제 이렇게 하는 데는 굉장히 이 파워가 좋다. 그리고 내면의 힘도 생기고 실력이 생겨, 신비한 힘이 또 생긴다. 그러니 여러분들 가을에 다라니 열심히 하세요. 네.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